안녕하세요. 2021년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더블엠씨입니다. 네, 여러분들 살짝 제 오른쪽 눈을 보시면은 눈이 좀 퉁퉁 부었죠. 다래끼가 났습니다. 이 최근에 그 기후변화에 따른 미세먼지 때문인지 이게 다래끼도 이제 쉽게 걸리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좀 불편을 겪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 정말 탄소 중립 사회가 돼야겠구나 이런 염원이 드는데요. 제가 지난번 콘텐츠에서 이 탄소 중립 사회가 되기 위한 개인의 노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개인이 어떤 노력을 하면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개인이 아니라 정부는 탄소 중립 사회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네, 물론 개개인 분들이 많은 노력을 해주고 계시지만 이에 못지않게 정부에서도 탄소 중립 사회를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번 콘텐츠에서는 딱 두 가지만 먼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5월 30일, 5월 31일 양일간 진행되었던 P4G 정상회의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어서 여러분들 이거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스마트 가든, 스마트 가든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저희 집 주변에 있는 스마트 가든을 직접 방문해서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서울에서 이틀간 열린 P4G 서울 정상회의는 기후변화 대응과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국제 다자간 회의로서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첫 번째 환경 분야 다자 정상회의입니다. P4G는 Partnering Green Growth and Global Goals의 줄임말로 참석 국가가 대륙별로 균형 있게 분포되어 있어서 글로벌 협의가 가능하고요. 농업과 식량, 물, 에너지, 도시, 순환경제 등 5개의 주제로 진행이 되었고, 대한민국이 기후대응 논의를 선도하고 많은 국가들이 탄소 중립에 동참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P4G 정상회의는 코로나 시국에 발맞춰서 온라인으로도 참관이 가능했습니다. P4G 온라인 공식 사이트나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을 할 수 있었고, 랜선을 뛰어넘는 세계 정상들의 환경을 향한 관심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환경 정책은 스마트 가든인데요. 스마트 가든은 자동화된 식물 관리 기술을 활용해서 산호수 같은 실내 공간에 적합한 식물을 키우는 실내 정원입니다. 식물의 효율적인 유지나 관리를 위해서 사물 인터넷, 와이파이, 터치패널 등 여러 가지 기술이 도입된다고 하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바깥 공기 마시기 힘든 요즘 도심 속 스마트 가든을 통해서 코로나 블루를 해소하고 실내 공기를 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은 몇 개 안 되지만 전국적으로 많은 스마트 가든이 조성될 예정이라니 기대가 큽니다. 네, 양천구청 별관인 해누리타운에 스마트 가든이 있다고 해서 직접 찾아왔습니다. 짠! 도심 속에 숲이 있습니다. 진짜 식물이에요. 산호수, 그리고 뭐 아비스, 네, 그리고 이 피톤치드도 느낄 수가 있네요. 여기가 무슨 빌딩 아닙니까? 숲 아니겠습니까? 네, 여기에 앉아 있으면 자연스럽게 코로나 블루 싹 달아납니다. 한번 잠깐 자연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상이 되네요. 스마트 가든 잘 구경하셨나요? 스마트 가든도 있지만 여러분도 주위를 또 둘러보면은 공공대여 자전거 시설이 있잖아요. 뭐 서울에서는 따릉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 이런 시설들도, 이런 인프라들도 탄소 중립 사회를 가기 위한 또 첫걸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걸음 하니까 생각나는 말이 있습니다. 천릿길도 한 걸음부터 라는 말이 있는데, 이러한 작은 노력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탄소 중립 사회로 다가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탄소 중립 사회만큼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나랏일ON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는 더 알찬 소식과 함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